밤마다 온 몸을 긁으며 잠을 깊이 못 자는 아이를 보니 걱정이 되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이원정 원장입니다. 먹을거리와 환경의 변화로 아토피 환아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토피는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고 주 증상인 피부의 가려움은 환자의 큰 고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아이를 괴롭히는 소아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이란 영유아기 또는 소아기에 시작되는 만성염증성 질환입니다. 피부 건조와 가려운 소양증, 습진이 주요 증상입니다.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우리의 면역체계가 외부 유입 물질에 대해서 과민 반응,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그것이 피부로 발현된다고 봅니다. 한방에서는 체내에 쌓인 열독을 하나의 원인으로 보며 가족력과 알레르기 유발 환경이 더해져 그 원인이 복잡합니다. 또한 아토피 피부염은 진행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개월에서 이 세 사이에는 태열이나 영유아 습진으로 나타나며 이유식 후 증상이 악화되기 쉽습니다. 이 세에서 십 세 사이에는 소아 아토피로 비염, 천식 등 다른 알러지 질환으로 변화를 보이기도 합니다. 청소년기에서 성인까지는 성인 아토피이며 만성화로 접어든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기 치료와 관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토피 증상들로 인해 가려워서 숙면이 어려워지고 아토피를 유발하는 음식들을 제한해서 섭취해야 하며 긁은 부위가 상처가 생기거나 비염, 천식 등 변화된 질환까지 겹쳐지면 아이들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성장을 방해하고 학습 능력을 저하시키며 대인관계 위축이나 스트레스를 줍니다. 아이들의 성장 에너지는 다른 곳에 쓰이게 되는 것이죠. 아이들을 힘들게 하는 아토피 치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과민하는 면역 기능을 안정화시키는 것. 둘째, 소양증, 건조, 습진 등의 증상들을 케어하는 것. 셋째, 알레르기 원인들을 피하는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한약으로 몸에 쌓인 열독을 풀고 체질을 개선하며 기력을 보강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침, 뜸, 광선, 마사지 치료 등과 더불어서 한약 성분의 입욕제로 피부의 염증을 개선하고 한약 성분의 연고와 보습제로 자극 없이 가려움을 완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생활, 식이 관리 등으로 성장까지 놓치지 않도록 합니다. 즉각적인 증상 호전도 중요하겠지만 아토피와의 전쟁이 길어지지 않고 심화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소아 아토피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